그 후 라이덴 쇼군은 약속대로 안수령을 폐지했다. 사람들의 염원이 결국 닫혀있던 그녀의 마음을 연 거다. 그녀는 일심정토 외에 사람들의 눈에서도 영혼을 보았다. 영혼이 극도로 강렬하면 신의 눈길이 향하게 되지. 어떤 염원은 아픔을 달래고 승리로 이끌고 희망을 불러온다.
어? <laughs>
어떤 염원은 소유자의 육신과 영혼이 사라진데도 탄생했을 때의 모습처럼 진실되고 뜨겁다. 영원토록.